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주신 노래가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우리를 향하여 갖고 계신 하나님의 디자인, 그 원형은 무엇일까요? 궁금하니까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정말 놀라운 연주가이신 하나님이 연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갖고 계신 꿈을 우리를 통하여 펼쳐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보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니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저 작품이 별것 아닌 것 같은데, 뭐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그냥 무관심하게 보고 있었는데 그 밑에 쭉 내려와서 작가를 보고 화들짝 놀라서 저게 귀한 작품이구나, 저게 정말 놀라운 작품이구나, 그렇게 다시 깨닫듯이 사람들이요, 우리를 바라보면서 저렇게 형편없네, 뭐 별일 없네, 보잘것없네, 그렇게 바라보다가 우리를 만드신 그 작가 쭉 밑으로 내려가서 지은이 하나님, 이걸 딱 보는 순간 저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저 사람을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겠네, 이런 시각과 모든 인식들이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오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된 존재로 만드셨다는 사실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인간도 창조하셨지요. 그런데 그 인간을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모든 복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존재로 창조하셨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꿈을 잘 모르고 복에 목말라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에 목말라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복된 존재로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복에 목말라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 버렸고, 그 뒤로부터 복에 집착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복을 얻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바뀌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저는요, 어렸을 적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 있거든요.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 거의 이 예배는 참석하지 않으시지만 그러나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원통형의 베개가 있잖아요. 그 베개 한중앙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고 큰 글자로 한자로 복 써져 있어요. 그 복을 베개에 베고 자면 뭐가 복이 쏟아지는 모양이죠. 이것도 부족해서 주변에 두 줄로 쭉 뺑 돌려가지고 그 두 줄 사이에 복복복복복복복 다 써져 있어요. 양쪽 기퉁에도 여기도 복, 저기도 복.
옛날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식사를 전해드릴 때는 늘 밥그릇에 뚜껑이 덮여 있어요. 그 뚜껑을 보고 있으면 그 뚜껑에 복 써져 있어요. 밥을 다 먹고 보면 그 밑바닥에 복 써져 있어요. 밥을 딱 떠먹고 보면은 숟가락에가 복이 써져 있고 그 숟가락 손잡이에도 복이 써져 있고요. 어떻게 기술이 좋든지 그 좁은 공간 젓가락 사이에도 복자가 써져 있어요. 이불에도 복, 상에도 복, 사각으로 뺑뺑뺑 돌려가지고 복복복복 다 써져 있어요. 이렇게 복에 목말라 하는 그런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중국 저 북단에 러시아하고 근접해 있는 하얼빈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를 가면 하얼빈 시내를 한꺼번에 바라볼 수 있는 타워가 있는데 마치 남산타워처럼 높은 타워가 있어요. 근데 거기를 올라가면 한 꼭대기 3층을, 전망대 3층을 남겨놓고 엘리베이터가 중단을 해요. 거기까지밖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요. 뺑 돌아서 쭉 끝에까지 올라가서 전망대에서 하얼빈 시내를 바라볼 수 있게 했는데, 제가 거기 마지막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올라가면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그 벽에 모든 벽, 모든 그림, 모든 무늬에 복복복복복복복복복복복 지나칠 만큼 모든 글자가 복자예요. 한자로 복을 다 써놨어요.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복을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요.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어쩌지요? 신명기 28장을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는다. 이것도 부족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다 아뢰지 못한 것들까지도 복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잖아요. 그리고 물 묻은 바가지에 깨붙듯이 복을 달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냥 바가지로 이렇게 깨를 푸면 그냥 깨가 바가지 안에 담겨져 있는데 이 바가지 바깥에가 물이 묻어 있으면 깨를 이렇게 딱 뜨면 깨가 다 붙어요. 그래서 물 묻은 바가지에 깨 붙듯이 복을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좀 적으세요. 어디다 써먹으세요. 이게 우리 사람들이 복이 목말라 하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에 목말라 하는 그런 존재로 지으신 게 아니라 복된 존재로 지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심각한 오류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내 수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이게 내가 소원하는 소원이에요. 이 복을 내가 받고 싶어요 했던 그 복, 내가 그토록 소원하는 그 소원이 하나님 앞에서 화가 되는 것 혹시 아세요?
그럴 수 있다고요. 내가 그토록 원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는 화가 될 수 있기도 하고요. 하나님, 나 그 길 싫어요. 이것 안 가질 거예요. 이건 저에게 화예요. 이건 저에게 분노예요. 라고 얘기했던 것들이 하나님이 아니야, 이게 너에게 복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늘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니까 하나님과 우리와 맞지 않아서 하나님과 늘 갈등하지 않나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그러면서 갈등하는 그런 존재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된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어떤 복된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가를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우리에게 복이래요. 우리 본문 4절과 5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작정하셨대요. 작정은 아직 자녀가 안 된 거지요. 그냥 그렇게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계획하셔놓고 우리 주님이 정말 네가 빨리 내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간절히 바라셨대요. 그리고 아직 자녀가 되기도 전인데 네가 내 자녀가 되면 내가 정말로 기쁘겠다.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겠대요. 아니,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내가 잘 알잖아요. 내가 얼마만큼 병든 자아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죄덩어리인지 우리가 잘 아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시고 우리를 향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또 어떤 성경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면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사랑하는 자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민망해 죽을 지경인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잘 아시는, 아니 내가 나를 잘 모르니까 그래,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이렇게 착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속속들이를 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잖아요. 어떻게 알면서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고 너는 나에게 존귀한 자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고요. 이런 얘기들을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지요? 스바냐 선지자는요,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진노가 너희들에게 일어날 것이다. 그런데 그 진노로 그치지 않고 반드시 너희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이유가 뭔지 아니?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이야.
너희들을 잠잠히 사랑하기 때문이야. 너희들을 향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기 때문이야. 스바냐 3장 17절 아주 유명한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여러분, 아이들이 태어나가지고 조금 있으면 배내짓을 해요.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 했던 짓, 배내짓, 그 배내짓을 하는데 그냥 있다가 눈을 한쪽을 이렇게 살짝 뜨기도 하고 또 입을 쭉 내밀기도 하고 그냥 웃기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씩 웃기도 하고 이런 모습으로 엄마들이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를 못해요. 그렇죠? 조금 더 자라면 아이들이 옹알이를 해요. 뭐라고 뭐라고 소리를 내다가 막 그러면은 얘가 엄마 했대요. 엄마. 또 뭐라고 뭐라고 하다가 좀 센 소리가 나와서 빠 하면은 남편이 들어오면 얘가 아빠라고 그랬어. 그러면은 또 아빠는 속없이 아빠 한번 해봐 해봐. 순전 엄마가 거짓말장이로 만들잖아요. 우리 김지훈 목사님 아들이 교회에 자주 놀러와요. 사모님이 와서 아기가 곤지곤지를 했대요. 제가 해보라고 그래요. 안 해요. 뭐 잉크도 했대요. 뭐 사랑합니다도 했대요. 해보라니까 안 해요. 제가 맨날 얘기하지요. 그렇게 엄마들이 거짓말만 한다고. 그런 옹알이 하는 거 보며 뭐 별것도 아닌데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그러신대요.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 얘기하세요. 내가 너희들을 지었다. 내가 너희들을 낳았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너에게서 나를 어느 누구도, 나에게서 너를 어느 누구도 끊어낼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존재들을 자녀 삼아준 것이 이게 놀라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군지 아니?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창조주 아버지야. 내가 그의 아들이라고 이 복을 날마다 누리며 그 하나님의 자녀된 것 때문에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복은요, 죄사함의 복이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죄사함이 복이래요. 그게 뭔 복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는 왜 그러냐면 죄사함을 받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가를 모르니까 그래요. 여러분, 죄사함을 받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천국에 갈 수 없거든요. 천국 못 가면 지옥 가는 거지요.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가는 지옥은 고통이고 영벌이에요.
아니, 그 고통 가운데 빠져 있어서 지옥에 불타는 곳에 들어가서 그냥 죽어버리면 될 일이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유황불이 있는 곳, 타는 불꽃 가운데 세세토록, 세세토록, 얼마 동안이요? 세세토록, 영원토록 밤낮 괴로움에 처하리라. 이게 바로 지옥에 떨어질 운명이에요. 사람들의 삶이에요. 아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다가 힘들고 정말 고단한 인생, 고단한 하루 다 일과가 끝나면 그래도 집에 가서 발 쭉 뻗고 누워있는 그런 행복이라도 누리잖아요. 오늘의 모든 수고를 뒤로 하고. 근데 지옥에서는요, 밤낮 괴로움이래요. 밤도 없고 낮도 없는 세세토록 그와 같은 괴로움에 처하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죄사함이 없으면 어떻게 하지요? 마땅히 있어야지요. 그 죄사함의 축복을 누리래요. 그렇지 않으면 아주 끔찍한 결과를 만나게 되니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명이 이처럼 발달된 게 우리에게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경제가 놀랍게 성장해서 먹을 것 걱정 안 하고 이렇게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게 이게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문명이 발달되고 경제 성장이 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타락하게 된다면, 그것들이 타락의 도구가 되었다면 이게 어떻게 복일 수 있겠어요? 그러기 전에는 정말 주님을 붙들었는데 그것들이 나에게 있고 난 다음에 복이라고 받았는데 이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을 배역하게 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한다면 그게 어떻게 내게 복이 되겠느냐고요. 성경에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내가 너무 많은 복을 받아서 그 복 때문에 하나님을 멀어질까 염려하라. 하나님을 배역할까 염려하라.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에요. 이게 과연 복이 되겠느냐고요. 복 아니지요. 근데 우리는 쉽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잘 살게 됐어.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됐어. 맞아요. 복을 주셔서 그만큼 됐는데 그 복 너머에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어야지요. 그렇구나. 이 복이 우리에게 전부구나. 이 복이 우리의 모든 것이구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를 못하잖아요. 그게 복이 아닐 수 있거든요. 여러분, 성경에서요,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게 시편이라는 성경이에요. 150편까지 있어요. 그런데 이 시편은 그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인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노래하는 웅장한 대서사시이자 하나님을 얼마나 높여드려야 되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는가를 얘기해주는 아주 아름다운 노래가 바로 시편이에요.
이 시편을 시작하는 게 시편 1편 1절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얘기가 담겨져 있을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잘 사는 것이다, 무언가가 풍요로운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을 따르지 않는데요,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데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데요. 이것이 복이래요. 복. 이게 진짜 복 맞거든요. 복 맞거든요. 시편 32편에서는 더 적나라하게 얘기를 합니다. 1절과 2절을 같이 읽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적인 복 두 번째는요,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복이에요. 그래야 천국 가니까요. 그래야 우리 살아계신 주님과 온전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요. 죄 사함의 복을 누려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임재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하는 게 복이래요. 우리 본문 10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 계획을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땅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에 으뜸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것입니다. 아멘. 때가 되면, 이 성경 보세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계획을 분명히 이루신다. 아직 때가 안 돼서 계획만 갖고 계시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그 계획이 뭘까 하고 이 말씀을 들여다봤더니 세상에서 가장 으뜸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신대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아세요? 어떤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여러분에게 이메일을 보내거나 카톡으로 무슨 문자를 보내거나 서신을 보내서 내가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걸 보고 막 감동에 젖고 놀라워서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나 이랬다, 그 사람이 나하고 함께 한다고 그랬어, 그 사람이 나한테 편지 보냈어, 얼마나 자랑하고 다니실 건가요? 아무리 안 그런 척, 뭐 그걸 꿈을 꿀 수나 있어야죠. 이게 실감이 되죠. 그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으뜸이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요? 어떻게 우리가 그 높으신 하나님과 그 위대하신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겠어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한지 아세요? 나는 포도나무야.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이 가지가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고 잘려져서 말라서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붙들고 있어야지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붙드셔야 돼요. 예를 들면 여러분, 아빠들이 아이들하고 이렇게 어디를 가잖아요. 아이가 아빠 손을 딱 잡고 가다가 돌부리에 걸리면은요, 아이가 넘어져요. 아이가 아빠 손을 잡으니까. 그런데 아빠가 아이 손을 붙잡으면요, 돌부리에 아이들이 걸려서 넘어져도 아주 넘어지지 않아요. 아빠가 신속하게 힘을 줘서 아이를 일으켜 세워요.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너희들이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것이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시면 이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신대요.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가 하나가 되었다. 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포도나무와 가지래요. 어떤 때는 신랑과 신부가 되었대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고, 이 복을 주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사과 드셔보셨죠? 그 사과에 씨가 한두 개 있죠? 뭐 두세 개 있나요? 그 사과 씨 안에 하나님께서 어떤 프로그램을 집어넣으셨는지 혹시 아세요? 저는 알아요. 거기에다 어떤 프로그램을 집어넣으셨느냐면요, 사과가 자랄 수 있는 토양이면 어디든지 그 씨 하나로 온 우주를 사과로 덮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그 안에다가 넣어 두셨어요. 씨 안에다가. 그래서 그 씨를 심었더니 사과 하나 나무가 태어났고 열매가 맺혀졌고, 그 안에서 또 씨가 또 다른 데 심어지고 또 사과 열매가 나오고, 장수에도 나오고 저기 어디에도 나오고 사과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예요. 씨 하나, 그 조그만한 씨 안에 하나님은 그런 프로그램을 담아 놓으셨거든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프로그램을 갖고 계실까요? 어떤 프로그램을 넣어 두셨을까요? 이게 하나님의 원형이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꿈이잖아요. 삭개오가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삭개오에게 찾아가셔서 잃어버렸던 원형을 회복하자 어떻게 그의 인생이 놀랍게 변화됐나요? 우리 주님을 만나서 그 모든 갈증이 해소되는 정말 인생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새로운 삶으로 그가 살아가잖아요. 수가성 여인이 정말 두려움에 갇힌 그 빗장을 풀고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그의 목마름이 어디에 있는가를 아시고 목마름을 해결하자 물동이 두레박 모두 다 던져버리고 내가 예수님 만났노라고 그의 목마름, 그 갈증을 해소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시잖아요. 그처럼 우리가 삭개오처럼 우리 주님을 사모하고 수가성 여인처럼 목말라 하면서 우리 주님을 찾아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두신 그 아름다운 계획들을 마음껏 펼쳐가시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멋진 도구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요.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작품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복된 존재로 만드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있어야지요. 그냥 목말라, 복에 목말라 하는 존재가 아니라 복된 존재로 만드셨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몇 점으로 보실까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몇 점짜리예요? 대답 좀 해보세요. 100점짜리요. 여러분에게서 여러분의 자녀는 몇 점짜리인가요? 100점도 있을 거예요. 치질이도 속 썩이는 7살짜리는 한 80점으로 깎아 내려가다가 사춘기를 만나면 한 40점으로 내려가고 질풍노도의 시간을 걷는 청년 때는 뭐 거의 10점. 또 어떤 부모는요, 자녀들이 몇 점이에요? 빵점이에요. 그 녀석 싹수가 노래요. 걔한테 나는 어떤 희망도 갖지 않아요. 걔는 틀렸어요. 끝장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부모들도 계셔요. 왜 그런지 아세요? 부모들이요, 자녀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래요. 그렇게 싹수가 없도록, 그렇게 끝장나도록, 그렇게 아무런 기대를 주지 못하는 그런 인생으로까지 나아가는데 부모가 그 자녀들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끝장이에요 라고 그런다고요. 아니, 어떻게 부모가 자녀들을 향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성경은 딱 맞아요. 너를 낳는 네 부모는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들을 잊지 않겠다. 이게 맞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하여서 끝장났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니까 끝장나고 정말 별 볼 일 없는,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자녀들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가져가셔서 연주하시면 놀라운 작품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아니야, 너희들은 끝장 아니야. 절망 아니야. 기대 없는 것 아니야. 내가 너희들을 연주할게. 놀라운 음악으로, 선율로, 아름다운 노래로 연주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요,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내 기대의 전부가 되고 내 모든 것이 되지 않아야 돼요. 아무리 내가 나를 살펴봐도 기가 막힌 존재고 별 볼 일 없고 절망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 들려서 연주되어지면 새롭고 놀라운 하나님의 악기로 연주되어질 수 있으니까요. 또 기억하시게요. 오늘 주신 말씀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은 복된 존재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세 가지지요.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어요. 죄 사함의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이 이 복은요, 놀랍게도 예수님 안에 다 있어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수없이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외치게 하셨지요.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우리 주님 안에 이 모든 대답이 있다. 주님 안에, 주님 밖에는 이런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그러세요. 예수님 안에 모든 해답이 있고 열쇠가 거기에 있으니까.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또 이렇게 1, 2부에서도 말씀을 하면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세 가지라고 그러는데, 자녀된 복이고 죄사함의 복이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복이라고 그러는데, 이 복을 선포할 때 과연 이 복에 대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놀라운 복이네, 세상에 이와 같은 위대한 복이 따로 없네, 그래야지 내가 이 복을 추구하며 이 복을 향하여 나아가야지, 이렇게 받아들일까? 아니면 누가 그걸 모르나, 흥피채치 그러면서 그냥 또 관념으로 내 실제와는 거리가 먼, 이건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만 묻어두고 살 그럴 요량으로 혹시 말씀을 듣고 있지 않는지, 이게 궁금해진 거예요. 어떠셨어요?
아멘이신가요? 이 자리까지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세상적인 복 모든 것들을 다 발로 차고 팽개치라는 얘기 아니에요. 이 복 위에 그보다 더 가치 있게, 그보다 더 귀중하게, 소중하게 여겨야 될 이 복이 하나님 자녀가 된 복이고 죄 사함을 얻은 복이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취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 아무리 우리가 넘어지고 아무리 우리가 실패하고 절망적인 인생을 살아가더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갖고 계시는 그 꿈을 반드시 이룰 것이니까요. 그 여호와 안에서, 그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꾸신 꿈들을 마음껏 펼쳐가며 살아가는 진정한 복에 목마른 존재가 아니라 복된 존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